난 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받고 갑니다. 눈물 닦아주러 왔을 뿐인데 내 눈물만 흘리고 갑니다. 씻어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씻겨졌습니다. 고쳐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치료되어 갑니다. 전하러 왔는데 이미 이곳에 계신 예수를 보고 갑니다. 꿈을 가지고 와 꿈을 보고 돌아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다만 다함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못했죠. 사랑하러 왔는데 더 큰 사랑을 받고 돌아갑니다. 죽은 영혼 살리러 와 내가 살아서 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더 주를 사랑하지 못함이 미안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31절부터 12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씻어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씻겨졌습니다. 고쳐주러 왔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치료되어 갑니다. 전하러 왔는데 이미 이곳에 계신 예수를 보고 갑니다. 꿈을 가지고 와 꿈을 보고 돌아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다만 다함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못했죠. 사랑하러 왔는데 더 큰 사랑을 받고 돌아갑니다. 죽은 영혼 살리러 와 내가 살아서 갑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더 주를 사랑하지 못함이 미안합니다. 난 이렇게 많이 받았는데 더 주를 사랑하지 못함이 미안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나누었던 말씀 보면 낳고 낳고를 강조하는 족보의 이야기와 죽었다를 강조한 족보가 둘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소개한 족보는 바로 죽었다라고 표현된 그 족보의 이야기 속에서 태동되었다는 것이 한 가지 좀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자녀를 못 낳는다라는 불가능해 보이는 이야기로 어제 말씀이 끝이 났죠. 왜 어제까지의 말씀은 그 불가능으로 말씀이 끝났을까? 사람에게는 선택받지 못하고 관심도 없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으로 낙인 찍혀버린 아브라함의 인생으로 종결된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 어제까지의 말씀에서 생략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바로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보고 계셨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다. 우리는 그걸 곧 만나게 된다고 했죠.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고 계셨을까? 하나님의 당연한 섭리겠지만 또 아브라함의 순종하는 삶 때문이라고도 했습니다. 오늘은 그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순종과 과연 사명의 길이란 게 뭘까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명령하는 그 땅, 그러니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어요. 보여준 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보여주겠다는 거죠. 오늘 본문 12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믿음의 장, 창세기 12장 말씀이죠. 그리고 이 절은 우리가 정말로 많이 인용하고 있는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믿음은 순종하는 것이고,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향해 가는 것이고, 믿음은 곧바로 반응하는 것이고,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봐야 합니다. 이 딱 한 구절만 따와서 사명을 선언하면 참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잘 섬기고 있었던 공동체나 또 자신의 사명의 자리도 오히려 본인의 야욕과 사명을 잘 구분하지 못하게 인용되는 장과 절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만약에 단순하게 이 절만 인용하게 되면 쉽게 소명을 버리고 자기 욕심인 사욕을 사명이라고 착각하는 경향들이 나타나게 되죠. 사실 그러한 이유는 목사들의 잘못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잘못 가르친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장과 절을 암기하는 것처럼 아이들을 많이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암송 퀴즈 내고요. 또한 성경을 몇 번 통독하느냐, 몇 번 정독하느냐, 이런 식으로 성경 읽기를 가르쳐 왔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장과 장을 분리해서 읽는 습관들과 버릇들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경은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장도 절도 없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책 한 권을 사면 쭉 이어서 읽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장과 장이나 절과 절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이걸 가지고 퀴즈를 내고 시험을 보는 것처럼 우스운 일은 없는 것이죠. 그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창세기도 우리가 11장과 12장이 이어지지 않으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11장 31절부터 32절 우리 매일 성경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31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에게도 아버지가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아버지가 있었죠. 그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흘려보내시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내가 존재할 수 있었다는 걸 성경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이름이 데라인데요.
본래 원래의 고향은 하란이 아니라는 것도 또 여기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살던 곳에서 식솔들 모두를 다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던 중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이 이걸 잘 놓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성경에서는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은 분명하지만 사실 아버지 때부터 그 가나안 땅을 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뭔지 모르는 이유로 하란에 머무른 겁니다. 거기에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그리고 데라는 하란에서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었던 것은 지금 아브라함과 똑같은 행보를 사실 뭐 아브라함도 나중에 가는 걸 우리가 보면 데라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가나안 땅으로 모든 식솔들을 다 데리고 간 거예요. 그런데 하란에 머물렀어요. 여러분, 하란은 너무 살기 좋은 곳이고 풍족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아브라함의 형이었던 하란의 이름과 똑같은 땅이에요. 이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루 이틀 살다가 그냥 정착해버리고 만 거예요. 자기의 집이 아닌데 자기의 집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은 그러면 그 데라를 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32절 그가 205세가 되어 죽을 때까지 기다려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그 뒤에 너 이제 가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결코 새로운 무언가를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아버지가 남기고 가지 못했던 그 길, 네가 이어서 가야 하는 것, 그것이 아브라함의 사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래서 생각하지 않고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정리합니다. 첫 번째로 사명이란 게 무엇인가? 여러분, 맡겨진 곳을 무조건 떠나라고 말씀하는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을 우리가 해석하고 이해하면서 또 그 하나님을 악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사실 자녀도 없는데 심지어 조카까지 챙겨가고 가족들과 식솔들 모두를 다 데리고 가는 사람이에요.
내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고 그냥 다 떠나고 너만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사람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사랑한다는 건 뭡니까? 말씀 박사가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맡겨진 사명은 나 홀로 감당하겠다. 그건 이미 사명이 될 수 없죠. 사랑이 아니니까요. 오늘 본문 말씀 4절 5절 말씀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렇죠? 이에. 원인과 결과가 분명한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많은 사람들은 사명이라고 말하면서 그 사명의 길 위에 나 혼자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그 가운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있다라는 걸 자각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사명의 길 위에서 벗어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자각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사명이라는 건 뭔가? 그건 나 혼자서 걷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결코 새로운 길이 아니라는 것을 늘 고백해야 됩니다. 독창적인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걸어가야 했었던 그 길을, 멈춰버린 그 길을 자녀된 아브라함이 이어서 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뭐여야 하냐면 누군가가 잠깐 멈췄을 때 그를 대신해서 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내가 하고 있는 이 일도 내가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대신해서 하고 있는 일임을 잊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것이 청지기 정신입니다. 역대기의 수많은 왕들에게 요구했던 것도 바로 너는 대신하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셔요. 그걸 잃어버린 사람은 다 자기가 주인이 되거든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주인공이 되려고 해요. 그래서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바벨탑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 여러분은 왜 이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곳을 나는 걸어가겠다. 여러분, 그것이 사명이거든요. 그런데 그 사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사랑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길이지만 우리는 가야 합니다. 그 길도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갈 수 있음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맡겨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길은 그건 너 아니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유혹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이야말로 내가 만든 길이 아니고 나 혼자 할 수 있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이미 가신 길이고 수없이 많은 선배들이 걸어간 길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걷는 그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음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언젠가 육체가 다하거나 혹은 또 다른 이유로 인해서 잠깐 멈출 수도 있고 혹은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너 이제 여기서 그만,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또 모세처럼 예, 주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호수아에게 또 그 바톤이 이어져 가는 거니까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또 사랑입니다. 무조건 함께 한 길을 쭉 내달리는 것도 사랑이지만 서로 이어달릴 수 있는 것, 내가 주인 되지 않고 바톤을 넘겨가면서 그 힘과 속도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는 것, 그래야 우리가 오래오래 뛰어가지 않겠습니까? 믿음은 릴레이 경주니까요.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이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한 시대에 한꺼번에 걸어간 게 아닙니다. 그 시대마다 그 시대를 함께 걸어갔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 또 다음 시대로 계속 이어져 가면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 길을 걸어갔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들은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또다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해내야 합니다. 누군가가 뛰어갈 때 누군가는 기다려주고, 누군가가 지칠 때 누군가는 격려해주고, 누군가는 그 바톤을 이어받아주고, 나 혼자 뛰는 줄 알았지만 옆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뛰면서 다음 차례를 기다려주고, 바로 그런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그 믿음의 길 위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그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겸손과 사랑의 사람으로 거듭나 믿음의 길을 완주해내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같이 걸어가기, 내 맘대로 가지 않기, 주의 뜻이 무언지 살피며 주와 함께 걸어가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날 돌아보기 회개하기 주의 뜻 무언지 구하기 사랑하기 의를 행하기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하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